이 오빠, 여자 많고 힘도 좋아. 김건희 여사가 남자 손금 봐주는 영상 공개. 어제 십이일 더불어민주당이 네 번째로 발의한 김건희 특검법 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고, 김건희 여사의 이야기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퍼스트 레이디가 개봉했다. 김 여사에 대한 국민적 관심도가 다시금 높아지는 가운데 지난 대선 당시 김건희 여사와의 일곱 시간 통화 내용을 공개했던 기자가 충격적인 영상을 공개했다. 김 여사가 직접 손을 잡아주며 손금을 봐주고 여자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는 내용이었다. 지난 십이일 유튜브 채널 서울의 소리에는 김건희가 이명수 기자 손금 봐주는 영상 최초 공개, 퍼스트레이디 개봉 기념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해당 영상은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지하에 있던 김 여사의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 초대받았을 때의 상황을 담고 있다. 당시 이 기자는 윤석열 대선 후보의 비판적인 논조를 보여왔고, 김 여사는 이런 이 기자를 포섭하려 했던 것으로 알려진다. 공개된 영상에서 김 여사는 이 기자에게 근데 왜 이렇게 여자를 좋아해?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봐 라고 묻는다. 이 기자는 아유, 없습니다. 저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죠. 결혼한 사람들, 나 좋다는데 뭐 어떡해 라고 답하는데 김 여사는 여자 이름도 나온다. 무슨 연, 자가 들어가는데 한번 얘기해봐. 연, 자 들어간 여자 없어요? 라고 말한다. 영상 속 김 여사, 나, 손금, 잘 보지? 힘도 좋고, 라는 말도. 그러면서 김 여사는 그니까 다른 애들은 그냥 엑스고땡, 엑스고땡 많잖아. 그런데 연, 잘하는 여자애가 약간 미련이 있어. 맞아? 라고 재차 묻는다. 이어 솔직하게 말해봐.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근데 나, 손금, 잘 보지? 라며 이 오빠가 여자가 많은데 여자가 잘 따라. 인기가 많아. 그리고 또 잘해줘. 왜냐면은 우리가 딱 봤을 때 군인처럼 이렇게 약간 좀 그럴 것 같지만 여자한테는 되게 섬세하게 잘해줘서 이 오빠가 한 번 여자가 만나잖아 라고 말한다. 그 뒤 손금에 나타난 이 기자의 연애운을 봐준다. 김 여사는 또 얘들아 근데 이 오빠가 또 여자들한테 섬세하게 잘하는 게 있어서 여자들이 좋아해. 힘도 좋고 라는 말도 한다. 이 기자는 이 상황에 대해 유튜브 채널 매불쇼에서 김 여사는 당시 내가 유부남이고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라며 당시 또 나와 김 여사 주변에는 코바나 콘텐츠 직원들이 있었다. 라고 말했다. 영상 공개에 대해 이 기자는 불법적인 계엄령 선포를 도발한 윤석열 정권의 비상식과 무모함을 다시 한번 국민들에게 상기시키기 위해서 라고 설명했다. 또 윤석열 정권이 탄핵이라는 파국 앞에 서게 된 것은 김건희 여사와 무관치 않다 라며 전날 개봉한 영화 퍼스트레이디의 적극 관람을 호소했다. 해당 영상 공개를 두고 시민들의 반응은 둘로 나뉜다. 김 여사의 실체는 더 폭로돼야 한다 라는 의견과 몰래 촬영한 영상을 공개하는 것은 무조건 반대한다 라는 의견이 서로 충돌하고 있다. 한편 다큐멘터리 영화 퍼스트레이디는 고가의 디올백 수수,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민간인 국정 개입 의혹 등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영화다. 영화에는 디올백을 전달한 최재형 목사, 이십 대 대통령 선거 당시 김 여사와 일곱 시간 넘게 통화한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 김 여사 일가와 십 년 넘게 소송을 벌여왔던 정대택 회장 등이 출연한다. 윤 대통령 당선 이전에 이미 문제가 불거진 김 여사의 학력과 경력 위조, 논문 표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천공을 비롯한 무속인들과의 연루설도 다양한 인터뷰를 통해 다각적으로 다루고 있다.